이번 한 주라는 아주 길고 험난한 항해를 무사히 마친 당신, 정말 수고 많았어요. 세찬 파도와 싸웠던 기억도, 방향을 잃고 헤맸던 불안감도 모두 이 고요한 항구에 내려놓으세요. 당신의 몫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이제 어떤 노도 젓지 마세요. 다 괜찮아요. 그저 지금 들려오는 이 잔잔한 물결 소리에 지친 당신의 영혼을 온전히 맡기고 가만히 잠의 흐름에 떠내려가는 겁니다. 거친 바다를 건너온 당신의 영혼은 세상 그 무엇보다 위대합니다. 당신은 온 우주가 지켜보는 가운데 가장 깊고 평화로운 휴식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